오늘 본문은 창세기 13장 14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니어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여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우리는 복을 좋아합니다. 복의 의미는 다양하겠지만 현세적, 물질적 복도 우리가 얻기를 원하는 복이죠. 그래서 그런지 성경을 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이 현세적, 물질적 의미로 많이 해석하고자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받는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고백은 귀한 신앙입니다. 또 물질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잘 믿으면 현세적, 물질적으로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이른바 기복신앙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약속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우리에게 현세적 복, 물질적 복을 약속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하는 본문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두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는 땅을 주시겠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자손을 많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다들 땅 좋아하시죠? 요즘에는 다산이 꼭 축복이라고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만 이 다산은 고대로부터 큰 복을 받은 징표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땅이나 다산이나 다 우리가 볼 때 현세적 복, 물질적 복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브람에게 땅과 다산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는 건물과 명예 등을 주실 것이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땅을 주시겠다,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의미는 아브람 개인에게 복을 쌓아 주시겠다는 의미로 볼 수 없습니다. 아브람은 그 자신이 부유해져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끝나는 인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 아브람이라는 한 사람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땅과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말은 아브람 개인의 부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국가의 3요소 잘 아시죠? 국민, 주권, 영토 아닙니까? 나라에는 땅도 필요하고 사람도 필요하죠. 그런데 지금 아브람은 땅도 없고 자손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로부터 큰 나라를 이루어 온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 나라를 시작할 것인데 지금 네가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다 해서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해줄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약속입니다. 아브람 개인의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 땅 많은 사람, 자손 많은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약 그러셨다면 인간의 소유와 노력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어느 정도는 기여했다고 볼 수 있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집을 떠나 땅도 없이 헤매는 아브람, 나이는 많으나 자식 하나 없는 아브람을 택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짐을 보여주시는 약속의 순간입니다. 아브람 개인의 복을 약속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브람은 앞으로 하나님이 주신 땅과 자손을 통해 성실하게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 가야만 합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을 보면서 나도 아브람처럼 땅도 받고 다른 축복들도 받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물론 영적인 눈을 들어 적용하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땅을 주시고 사람도 주십니다. 그런데 이런 적용을 할 때는 아브람에게 땅과 자손의 복을 주셨던 이유가 그대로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 창밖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우리에게 보이는 모든 땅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정말입니다. 비록 부동산 등기부 등본은 없지만 그 땅은 우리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 그 모든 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이 땅을 정복하고 이 땅에 속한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이 하나님 말씀으로 땅을 다스리고 만물을 통치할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는 사람이 필요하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라는 공동체를 주셨으며 이 복음을 가지고 함께 이 일을 해나갈 사람들을 많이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일을 같이 할 사람들을 직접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땅도 사람도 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개인의 부를 쌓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 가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자 사명입니다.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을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통용되는 것으로 만들어갈 사명이 우리에게 있으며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복음을 말하고 정의를 실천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땅과 자손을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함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성경을 보면서 개인적인 물질의 복을 바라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또 우리 가정과 회사와 학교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음을 믿고 바로 이곳을 하나님의 땅으로 만들며 이곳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게 하소서. 오늘 하루 눈을 들어 멀리 보십시오. 우리에게 보이는 땅과 사람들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땅과 사람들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복된 하루 살아가시는 청년가족 되기를 바랍니다.